자, 오늘은 저탄수 퍼킹 4일차고요. 지금 시간이 6시 반인데 한 6시 정도에 눈이 떠졌어요. 오늘은 좀 하루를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PT 수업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심심하니까 공복 유산소나 좀 타보는 걸로. 일찍 하루를 시작하면 좋은 거니까 긍정적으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디즈니 플러스에 천국 대망경이라는 애니가 있는데 그게 개꿀잼이거든요. 그걸 보면서 공복 유산소 한 40분 정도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자자자자. 나가야지 임마. 개꿀잼. 요렇게 애니를 두 개를 봐주면은 40분이 딱 간다고. 개꿀 딱.
のこの壁の外と 思うよ。
마치 에렌과 아르민 같군.
僕はずっとそんな気がしてたんだ。
끝. 냉수 샤워 한 판 조지고 수업하러 갈게요. 이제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제대로 된 냉수 샤워를 할 수 있어. 간다! 아, 좋다. 오케이. 아, 정신 확 드네. 좋아. 와, 존나 3분 만에 먹고 나가야 된다. 뭐 똑같습니다. 이제 오늘 내일만 버티면 다시 제 베이비들이 장전이 돼 있거든요. 자, 또 먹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일단 빨리 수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헬스장 1분 거리기 때문에 let's go. 아, 날씨가 진짜 추워졌어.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그래도 잠 별로 못 잤지만은 상쾌하고 좋습니다. 이런 날은 아침에 하체를 조져야 돼. 확실하게 몸뚱아리를 굴려야 된다고. 끝까지 다섯, 끝까지 집중. 여섯, 일곱, 두 개만 더. 아홉, 열. 오케이. 자, 브로들 이제 수업이 끝났고 컨디션이 갑자기 그런 거 알죠? 아침에 적게 자도 기분 되게 좋은데 몇 시간 지나고 나면 꺼지는 거 살짝 그런 느낌이거든. 아, 그래 지금 브로들한테 이런 날에는 아침에 하체를 조져야 된다고 얘기를 했지만 등 운동을 좀 할게요. 아무래도 부상의 염려도 좀 있고 또 분장을 집에 놓고 왔어. 집에 가면은 민기적거린다고. 저녁에 할게 하체. 등 운동 무서워! 해냈다. 해냈다. 아, 선샤인, 비타민 D, 멜라토닌. 확실히 아침을 일찍 시작하니 기분이 좋구만. 비타민 D. 어허, 30분만. 자, 식단할게요. 곤약밥 하나, 계란 3개, 치즈 하나, 닭가슴살. 하체할 거기 때문에 계란 들어간 좀 푸짐한 식사를 하고, 이제 오늘같이 뒤질 것 같지 않으면 웬만하면 안 자려고 하는데, 이게 딱 1차전 하고 낮잠 좀 자고 또 2차전 하고, 이게 시즌 보디빌더 똑같아요. 몸이 다를 뿐이지. 완전 보디빌딩 life예요. Brother들한테 진짜 다 보여주잖아요. 똥 싸는 것도 보여주고 같이 하루하루를 다 보여주니까 약간 뭐 유리상자 안에 사는 느낌 같기도 한데, brother들한테 보여주니까 더 열심히 움직이게 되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내일 또 열심히 하면 또 밥 먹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후, 가보겠습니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다다카이 혀크에가. 하체 운동 같은 경우는 진짜 하기 싫어요. 근데 오늘 안 하잖아? 그럼 저탄수 5일차인 내일 해야 돼. 무조건 brother들 하기 싫은 걸수록 그냥 빨리빨리 박살 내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I solve them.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it double. Cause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너무 어지럽다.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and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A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Why you be all on my line about nothing? Why won't you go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Don't hang with it, don't lie for nothing. I see that we different, you riding, I double 'em. I don't do discussions on bragging about hundreds.
와, 저탄수 4일차에 하는 하체 운동이란 그래도 이겨냈다 이 말이지. 어우, 되다 되다. 언젠가 먼 훗날에 저 넓고 거칠은 세상 끝바다로 갈 거라고. 자, 여기서 이제 지아비들 모임이 있다 그래가지고 잠깐 얼굴만 보러 왔습니다. 맛있는 음식들이 많을 텐데 마음껏 쳐다보고 가겠습니다.
와, 로제 마라샹궈 크림새우랑 꿔바로우.
와, 진짜 미친다 진짜. 와, 얼마나 맛있을까 이게. 와.
아, 오늘 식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맛있어. 빡빡 좀 먹어봐. 알겠습니다. 하나씩 하나 먹어. 이만큼 덜어놔서 이게. 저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맛만 넣어줘.
<laughs> 자, 브로들 이제 마지막 식단 먹어볼게요. 똑같고요. 예. 이것은 로제 마라샹궈 좀 남은 거를 싸왔습니다. 이제 꽃빵 튀긴 거 이거 존나 맛있는 거 이거랑 멘보샤 안 먹을 거고 음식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저의 피앙세에게 주기 위해 싸왔고, 저는 솔직히 그래요. 제 옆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면은 오히려 좀 대리만족이 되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오늘도 자린고비 정신으로 멘탈 트레이닝 한 세트 가겠습니다. 아, 이 기름 냄새.
점진적 과부하 점점 더 강해질 거야. 지금은 아득하게 느껴지겠지만 떨어진 덤벨을 다시 잡아보아요. 결국 강해질 수 있어.